제가 디저트를 새로운 걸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이것저것 만들어보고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다가 맛있게 드셔주셔서 되게 감사하게도 계속 계속 만들고 있어요, 지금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아 베이크샵을 운영하고 있는 조아라입니다. 이 일을 하게 된 계기는 이 베이킹이라는 거를 제가 진짜 오랫동안 되게 취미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걸 제가 직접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한테 선물 주는 것도 좋아하고 그게 되게 행복이고 기쁨이었는데 베이킹이 좋아서 계속 하고 싶어서 제가 하고 싶은 걸 해보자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제가 만들고 싶은, 제가 먹고 싶은, 제가 먹어도 속이 편하고 그런 디저트를 만들자. 계속 정말 끊임없이 그냥 계속 만들었던 것 같아요. 만들어보고 버리고 그런 게 굉장히 오래 걸린 시간이었죠. 네. 오시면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제 디저트는 되게 그냥 집에서 만든 디저트 같다고, 그런 맛이 난다고. 네, 그래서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거를. 뭔가 좀 수박하지만 네, <laughs> 그런 디저트예요. 네. <laughs> 저희 집 소금빵은 탕종법으로 만들고 있어요. 근데 탕종법이라는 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 쌀가루로 풀죽을 써서, 그러니까 죽을 만들어서 그거를 반죽에다가 넣고 다 같이 발효를 시키는 건데, 발효 시간 오래 걸리고 손도 많이 가고 그런 방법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걸 만들게 되면 맛도 오래 가고 향도 좋고요. 이제 식감도 쫄깃쫄깃하게 되게 맛있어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바꿀 수가 없이 계속 쭉 이제 이어오고 있어요. 조금 네, 복잡하고 귀찮은 작업이긴 하지만 네, 계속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이제 자리를 잡게 된 게 학생들 덕분인 것 같아요. 여기 고등학생, 중학생 아이들이 자주 와줘서 여기에서 계속 있게 된 것 같은데, 저희 학생 손님들은 거의 인스타나 카톡으로 주문을 주세요. 이제 뭐 아침에 언니 저 뭐 먹고 싶어요. 언니라고 해주거든요. 고맙게도. <laughs> 언니 저 먹고 싶어. 뭐 먹고 싶어요. 오늘 무슨 스콘 먹고 싶어요. 오늘 무슨 케이크 먹고 싶어요. 열심히 만들어서 직접 배달도 해주고 시험 봤니? 뭐 이러면서 <laughs> 그런 대화도 나누고 여기도 자주 와주고 그랬었는데 이제 다들 수능 보고 대학교도 가고 그래서 자주는 못 와서 못 봐서 좀 아쉽긴 해요. 네. 초창기 때는 진짜 뭣 모르고 시작을 해서 진짜 모든 게 다 <laughs> 힘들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처리해야 할 일이 너무너무 산더미처럼 많아가지고 사장이 됐으니까 스스로 해결을 해야 하는 일이 많아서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래도 안정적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냥 조금 적응이 돼서 지금은 아무래도 힘든 게 디저트가 다 소진되지 않았을 때, 디저트 남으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당일에 만든 거 당일에 드시면 좋은데 그거 디저트 좀 남는 거 그게 <laughs> 조금 마음이 아프죠. 네.
거창하게 막 이런 거는 없고요. 그냥 이제 지금처럼 제가 만들고 싶은 디저트 계속 만들게 됐으면 좋겠고, 계속 가족들이랑 이렇게 아프지 않고 <laughs> 건강하게 <laughs> 네, 그렇게 계속 쭉 디저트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네. 저는 당진에서 어우러져 살아갑니다. 제 바람이에요, 사실은. 네. 가족, 친구 뭐 다 같이 좋은 환경에서, 깨끗한 환경에서 같이 어울러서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